칠십 대 되면은 남편분들이 이제 돌아가셔서 사별하시는 분들도 있고 솔직히 황혼이혼 하시는 분들도 있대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여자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이 꽤 돼요. 친구들 모임 가면은 집에 갔다 <laughs> 모임 갔다 와서 할머니가 아, 할아버지한테 와서 그러는데 아이씨, 나만 남편이 있다. 그거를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아, 애들은 다 자유롭게 사는데 나만 남편 있다고 막 집에 와서 뭐라 그러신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놀라. 어, 저 얘기 들으면 할아버지가 진짜 섭섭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미치고 펄쩍 뛰지.
네.
근데 뭐 방법이 없어. 또 혼자 나갈 수도 없고 어떡하지?
<laughs> 그래서 저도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나중에 저렇게 되면 남편은 또 몰라도 아들 걱정은 너무 되는 거예요. 또 이게 여자들의 심리가 남편은 어떻게 살 것 같아요. 우리 아들 나중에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마음도 짠하고 야 너는 이게 이게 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준비해야 돼. 젊다고 마냥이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러니까 참지 않고 표출하고 또 인권을 생각하고 여성 지위의 향상에 대해서 어, 누리려고 그러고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참기는 왜 참아 내가 어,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확산이 돼서 뭐 황혼 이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또 재혼이 이 훨씬 용이해진 측면도 있어요. 재혼이라는 인식이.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니 뭐 판 새로 짜지 뭐.
왜냐면 왜냐면 싱글이신 분들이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재혼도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재혼에 대한 생각들이 예전처럼 야, 재혼하면 이거 어떻게가 아니라 그냥 서류를 굳이 같이 혼인신고를 안 하더라도 재혼까지 아니어도 같이 한번 살아보자 이런 식으로 그 시니어들 세계에서도 그게 요즘에는 새롭게 진짜 늘어나고 있대요.
음.
그런 가정들이.
네. 실제로 이제 황혼 이혼하고 재혼하는 비율도 상당히 이제 증가하고 있는 걸로 통계가 나오고 있어요.
음. 음.
또 이와 이제 옆에서 동시에 어, 혼인은 안 하더라도 동거, 또 새로운 관계, 뭐 애인이겠지, 연인이겠지, 이렇게 추구하는 이제 그 시니어층도 늘고 있고, 어, 많이 늘고 있어요.
음. 맞아요. 음. 네. 네.
이게 이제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어, 상당히 늘어서 지금 많은 사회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 남성이 아까 말했지만 와이프는 안 놀아줘.
네. 음.
<laughs> 왕따야. 그러니까 심지어는 귀찮아하고 아예 표를 내고, 그러니까 티를 내니까 아씨 방법이 없네. 그러면서 새로운 여성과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이제 그런 게 나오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그런 일들이 일반화되고 있어요. 아니, 사람은 말이요, 그 여, 특히 남성은 좀 뭐 챙겨주는 듯하고 뭐 자기를 좀 돌보는 듯하고 이러면 금방 끌려요. 사르륵 녹아.
그러더라고요. 이전에 그 동네 이제 술집을 운영하시는 얼굴 모자이크 돼서 나오시는 분들이 하나 나와서 뉴스 같은 데 나와서 하시는 얘기, 집에 남편들한테 요만큼 칭찬만 해줘요. 자기 별거 하는 거 없대요. 근데 그, 집, 그 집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나와서 남성분들 오면은 이 정도는 최고인데 집에서 왜 그래 이런 얘기만 해줘도 그래서 다, 다, 다 넘어간대요.
그렇지 그러면서 <laughs> 오늘 한 병 더 내놔 이러는
예.
아, 이렇게 멋진데, 아우, 이러면 한 곳만 장점 하나만 뽑아서 그렇게 칭찬을 해줘도 이분은 그 집 홀딱 빠진대요. <laughs> 아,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생각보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단순하시고 순수하신 거예요.
단순해. 맞아요.
아직까지 굉장히. 음, 그래서 뭐 안타깝긴 하지만 그 나이 들어서의 그 또 지금 황혼이혼이 늘고 재혼도 늘고 이런 거는 또 어쩔 수 없는 지금 현실이고, 음, 그런 만큼 또 노력을 해야 되겠죠. 서로 서로.
네. 그리고요, 이제 또 다른 측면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이제 재산을 형성했잖아요, 살면서 결혼 생활 중에.
네.
그럼 이제 이 재산에 대한 재산 형성 기여도를 나중에 따져요, 재산을 분할할 때.
음.
그런데 전업주부를 했던 여성들한테 돌아가는 양이 그렇게 많이 카운트를 안 하다가 요즘은 상당 부분을 해주고 있어요.
음. 거의 막 오십 퍼센트.
어, 전업주부도.
예, 그렇죠.
어, 야, 재산 형성의 기여도가 이 정도 된다 그러면 나중에 분할하면 싹 뚝 잘라서 가지고 가는 거예요, 반을.
맞아요.
그러니까 어, 머리를 딱 써서 어, 이거 반으로 반팅을 하면 내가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겠는데? 라는 계산이 있으면 아니, 이혼 불사지 뭐.
음. 근데 남자분들은 요즘에 보면은 그 자기가 형성해온 재산을 반을 나누거나 반이거나 어쨌든 삼십 퍼센트나 이게 떨어져가 나가는 게 아까워서 아, 그냥 내가 좀 참고 살지 <laughs> 이러신 분들이 많고, 여성분들도 내가 이걸 반을 갖고 나가서 내가 지금 현재 벌이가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시니어분들이 그러느니 내가 좀 참고 여기서 좀 생활비를 더 받으면서 지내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혼을 안 하시고 음. 이제 이보다도 내가 진짜 내가 얼마를 가지고도 내가 이보다는 낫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혼 쪽으로 가시고 이러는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경제적인 문제가 사실은 제일 큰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부 생활이라는 거, 결혼 생활은 경제 공동체잖아요.
그렇죠. 예.
어, 소득, 또 재산, 뭐 이런 걸 공유하는 시스템이에요.
음.
둘의 네 것, 내 것의 경계도 거의 없고.
음.
그러니까 경제 공동체라는 개념이에요. 생활비도 공동으로 부담하고 의사결정 과정도 뭐 집안에 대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서로 상의해서 하고 논의해서 하니까 소위 공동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법으로 엮인 부부 관계는 이런 공동체로 묶여 있었던 건데 이걸 그냥 메스를 딱 대가지고 반으로 나누는 순간 어? 내가 떨어진 건 내가 혼자서 내가 영향 미치던 것보다 훨씬 좋네?
음.
포지션이 크네? 이러면 이제 그쪽으로 기울을 수 있는 이유가 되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서양에서 요즘 어 아예 이런 이런 법률적인 법률혼 말고 어 등록 동거혼 제도라는 게 있어요.
네.
가서 둘이서 신고를 해.
네.
그러면 사회복지 서비스라든가 함께 운영할 수 있는 공동의 뭐 기금이라든가 이런 건 인정해 주지만 재산 분할은 안 돼.
음, 음. 음. 어, 그런 경우 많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경우에 이제 저 어, 유럽에서 그 유, 유행이에요.
헐리우드 배우들도 그렇대요. 네.
등록 동거혼 제도를 통해서 태어난 아이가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결혼 관계가 아닌데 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둘이 같이 사는 거예요.
음.
살지만 아주 극히 일부분만 어, 공동체로 인정을 해주고 나머지는 독립재산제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판결을 받지도 않고 둘이 가서 아 여기서 끝내죠.
음. 음.
동의가 되면 바로 신고하고 끝내는 거예요.
음.
법, 법원에 갈 필요도 없고 이런 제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긍정적인 측면은 뭐가 있느냐면 자유롭게 상당히 자유롭게 에, 그 교제를 하고 이합 집산이 가능해지다 보니 애들이 많이 태어난대.
음. 음. 어, 그런 것도 있고 또 복잡하지가 않잖아요.
예, 예.
일단 서로의 뭐냐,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실은 결혼을 신중히 생각해야 되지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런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리고요, 그 재산이 한 명에게 등록이 돼 있는 경우, 한 명의 재산이 압도적으로 많을 경우, 이 경우에 이혼 욕구가 더 강하다고 그래요.
음.
공동 재산보다.
음.
공동으로 등기된 경우보다 예를 들어서 남편 명의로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돼 있어.
네. 예, 예, 예. 예.
이 경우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가 훨씬 많대.
그거는 여성분 쪽에서 예, 이혼 욕구가 더 강하겠죠.
여자 쪽에서.
그 재산을 내가, 내, 나도 내 어느 정도 기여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것 같고.
음. 그 안정적으로 그럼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살고자 한다면 공동 분할해서 공동 재산으로 갖고 계세요.
음. 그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아니, 그, 그, 요즘에 젊은 친구들은 <laughs> 더, 그러니까 데이트할 때도 더치페이 많이 한다 그러잖아요.
어.
결혼을 하고도 그 반반씩 내자고 꼭 반.
음.
근데 무슨 경제적인 것도 생활비 내가지고 내가 버는 거 네가 버는 거에서 반. 이것도 반 저것도 반. 외식을 해도 반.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대요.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근데 정이 안 간다 그러는 거예요. 이혼 소송에 나와서 그 특히 어느 둘 중에 하나 잘 버는 사람 대부분은 이제 남자겠죠. 왜냐하면 여성분들은 이제 출산이랑 뭐랑 이렇게 걸려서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그 당하는 쪽, 반을 하자고 <laughs> 당하는 쪽은 너무너무 불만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면서 너무 반반해가지고 힘든 거보다는 그러니까 그때 나온 그 조정시청에서 나온 부부의 얘기가 딱 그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치킨도 아니고 후라이드 반 양념 반도 아니고 <laughs> 너무 모든 거에 반반, 자식 교육도 반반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뭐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다 그래요. 친구보다도 못한 것 같다고.
그러니까 매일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돈을 썼으면.
그런, 어, 그런 거보다는 오히려 그렇게 하려면 등록 동거원 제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예.
그게 우리는 아직 이제 도입이 안 돼가지고 시행이 안 되는데 그런 제도도 생각해 봄직하지요.
그렇죠. 예. 음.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어, 대부분 그렇게 해요. 구십 퍼센트 이상 반반씩 딱 정확하게 나누고 둘이 카톡방에서도 딱 분할해서 오십 퍼센트.
음, 많이 그런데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결혼할 때부터 그렇대요. 음. 결혼할 때부터 그렇대요. 결혼, 그러니까 요즘은 뭐 젊은 사람들은 데이트할 때도 뭐 데이트 통장을 만들어서 딱 반반씩 쓰고 그 딱 정확히 둘이 같이 쓰는 거랑 같이 쓰는 거를 묶어놓고 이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 같은, 네.
데이트 가서 어? 어, 그 뭐 양식집 가서 뭐 좀 하나 먹고 나면 오늘 통장 어디서 어디서 그 지출한 거야?
아, 맞아.
그래서 확인한대잖아.
그런 싸움은 안 돼요.
어? 어.
예.
개인 통장이야, 여기 우리 공동 통장이야.
음, 음, 음,
오늘 아 이거 자기 엄마 선물이잖아.
맞아요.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아 이게 뭐야 그래.
그게 그래서 경제적인 어떤 서로 이해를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어.
음.
아무튼 그 모든 게, 음, 어떤 조금, 조금 서로, 아유, 근데 내가 조금 손해봐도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으면은 별로 싸움이 없는데, 하나라도 <laughs> 손해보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싸움이 나올 수밖에 없.
황혼이혼이 이제 증가하고 있다는 거는 단순한 사회적 현상으로만 이게 치부할 게 아니고 많은 요인들이 있어요. 기대 수명이 늘고 이제 여성의 경제적 독립성이 향상되고 또 정서적으로 소외돼서 그런 측면도 있고 사회적 인식 변화라는 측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제 작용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 흐름이 바뀌겠어요?
아유, 더하면 더하지. 예, 더하면 더하지.
하겠지. 하겠지.
덜하진 않아요.
그런데 이걸 한탄만 하고 야, 왜 이래 이거 말세가 다가오나 이렇게 볼 일이 아니고 사회현상이라는 건 아 이런 트렌드가 이렇게 가고 있군.
아니.
그러면 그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요. 받아들여야 돼요. 예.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또 어떻게 하면 더 아비투, 어, 아비투스를 발휘하면서 더 어, 좀 품격 있게 에, 이거 대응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야지.
그 대응책을 이제, 음, 대응할 수 있는 대응책을 마련해야 되고, 음, 지원이 필요하죠.
한탄만 하거나 어, 나무라기만 하거나 내 책임 아니야, 부하 책임이야, <laughs> 사회 책임이야, 아니 지도자 책임이야 이렇게 돌릴 건 아니지.
그렇죠. 예, 음. 그런, 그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내 탓이요 생각하고 여기서도 내가 어, 좀 점잖게 사는 법이 뭔가, 음, 여기서도 내가 좀 어, 품격 있게 발언하는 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삶을 좀 정비하자고요.
네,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저희 모두가 이제 사회적 대응책도 나와야 되고, 모두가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무엇보다도 이 황혼 얘기를 오늘 했습니다만은 사회적 현상이니까 그냥 그런 객관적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만 나의 결혼 생활이라고 하면 양보하고 사랑하고 관리해서 백년해로하고 우리가 이제 삶의 원리가 그런 거니까 그렇게 해서 어, 자식들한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뭐 이렇게 나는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우리 잘 지내보자고요.
예. 음. 네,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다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